구월 첫째 주 부동산 시장 어떤 변화가 있었나?
한국부동산원 자료 구월 첫째 주가 나왔는데요. 모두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었죠. 구월 첫째 주 자료를 보니까 매매 가격, 전세 가격 모두 강보합으로 나타났습니다. 서울도 그렇고 수도권은 집값 상승세가 그대로 흐름이 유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방 같은 데는 오히려 전세 가격, 그러니까 부산과 울산 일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전세 가격이 살짝 좀 더 오르는 모양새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구월 들어서는 가을 이사철이 본격화되고 이사철 성수기라고 하죠. 이걸 생각하면 집값과 전세 가격이 서울과 수도권은 좀 더 오를 가능성이 커졌다라고 예측이 됩니다. 이렇게 상승의 무게감을 두는 이유는 세 가지. 하나는 금리 인하가 빠르면 우리 같은 경우는 구월, 시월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는 지금 이 점 오인데 좀 더 내릴 가능성이 미국과 함께 좀 커졌다 하는 점. 금리와 부동산은 반대로 움직인다는 걸 생각하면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것이다. 여기다가 이제 공급 부족은 앞으로 이, 삼 년, 삼, 사 년간 좀 심화될 것이다. 그렇게 본다면 인플레까지 감안했을 때, 인플레가 되면 아무래도 물가는 오르고 돈의 가치는 떨어져요. 이런 모든 걸 종합하면 단기 전망은 구월 가을 이사철을 맞아서 집값 상승 가능성은 좀 더 확률적으로 높아졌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단기 전망 말고 적어도 내년 이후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 여기까지 좀 더 진도를 나가 보겠습니다. 도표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laughs> 좀 이 도표의 중요성을 좀 강조하는 게, 역대 정권별로 집값 상승률은 어땠나? 가장 많이 오른 정권은 노태우 정부 때와 문재인 정부, 그 다음에 노무현 정부였다는 거. 또 오 년 정도 오르고 나면 그 뒤는 내리거나 오히려 상승률이 둔화되었다. 그러니까 집값은 십 년 주기설에 따르면 오르면 상승하면 사, 오 년 내린다. 이천이십일 년에 고점을 찍었던 집값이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는 뭐 상승, 그러니까 완만한 상승이냐 급격한 상승이냐, 저는 완만한 상승이 올해도 그렇고, 물론 강남은 예외예요. 내년까지. 또 하나가 공급정책과 아파트 가격 변화의 도표인데요. 빨간 걸 좀 주목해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빨간 선을 쭉 보면 우상향했죠. 그러니까 팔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때 삼십 년 넘게 쭉 봤더니 전국적으로도 그렇지만 서울은 아파트 가격이 뭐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했지만 결과적으로 고점이 높아지는 우상향 그래프를 보여준다 하는 것은 굉장히 우리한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두 번째는 일 기 신도시 입주를 하고 이 기 신도시 입지할 때 이때 잠깐 가격이 좀 주춤해요. 삼 기 신도시 이제 공급을 인지 시작하고 입주는 한 이 년, 이, 삼 년 후에 일어날 것 같거든요. 그렇게 되면 빠르면 빠를수록 한 삼 년 후부터는 삼기 신도시 입주가 시작할 때는 조금 공급 확대로 인해서 집값이 다소 좀 안정세를 찾, 찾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근데 그 반대일 경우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죠. 더 늦어진다면. 그런 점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점에서 오늘 두 가지 지표에 대한 설명을 좀 자세하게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변화할까를 미리 추정해 볼 수, 예측해 볼 수 있는 그래프를 가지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국토부 예산안 공개. 주택 공급 어떤 변화가?
새 정부의 정책이 나오면 그때 비로소 이제 내년에 새로운 주택 공급이 어떻게 변화할까를 좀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겠지만, 현재는 정부 국토부가 정부 예산안에 편성된 내용을 보면 분양주택 지원 금액이 일조 사천칠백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국민주택도시기금에서 음, 주택도시기금 운영에서 분양주택에 대한 지원은 엘에이치가 지원해 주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줄어들어요. 이게 좀 아쉽죠? 아마 예산 때문에. 근데 반면에 임대주택 출자 금액 이게 이조 구천에서 대폭 늘어요. 백팔십이 퍼센트나 팔조 원으로 급증을 하거든요. 이제 확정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 얘기는 엘에이치가 내년에 공공분양보다는 공공임대주택에 방점을 둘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다가구 매입 임대주택, 다가구 주택을 매입해서 음, 이걸 이제 공공임대로 하고 있거든요. 엘에이치가 하는데 이거는 엄청 급증해요. 거의 이천 퍼센트 가까이. 그러니까 이천칠백억 원에서 오조 넘게 증가하거든요. 이 얘기는 앞으로 이제 아마 서민 주거 복지 향상, 이제 서민들의 주거비 부담을 줄이기 위한 이러한 대책들이 내년에 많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비아파트 위주, 아파트는 공급의 시간이 너무 걸리니까 사, 오 년 임대주택 공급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이번에 예산안을 보면 내년에 주택 공급이 어느 쪽에 방점을 또 증가할 것인가를 볼 수 있는데, 엿볼 수 있는데, 음, 분양주택보다는 임대주택, 그리고 다가구 매입 임대, 그리고 비아파트 위주의 임대주택 공급이 대폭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재명 정부의 주택정책의 방점은 집 없는 서민들에게 주안점이 두어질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은마아파트 재건축 정비계획 발표 후 가격 폭등. 앞으로 어디까지 오를까?
은마아파트 정비계획 확정으로 뭐 시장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한 사천사백 가구 정도 되는데 최저 오천팔백구십삼 채, 약 한 오천구백 채로 한 천오백 채 가까이 이렇게 증가하는 수치로 정비계획이라고 해서 이 안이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은마아파트는 이제 본격 재건축의 이제 소위 출발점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용적률이 삼백삼십일, 지금 이백사 퍼센트거든요. 이렇게 좀 늘어나다 보니까 도표에 나와 있었다만 아시다시피 은마아파트는 입지가 우리나라 최고입니다. 벌써 약 삼십팔억 했던 우리가 팔십사 제곱미터죠. 서른네 평형인데 이게 사십삼억의 매물이 등장했어요. 과연 사십삼억에 사면 이게 이익이 날까? 이익이 난다면 어느 정도까지 오를 수 있을까? 이런 걸 살펴보는 것도 중요한 관심사고 흥미로운 사실이죠. 재건축 추진 절차를 우선 보세요. 그래서 지금은 정비계획 구역이 이제 계획이 확정이 되었고 이제 정비구역 지정이 이루어진 거잖아요. 이때 집값이 한번 올라요. 초기에. 그러니까 지금 벌써 오른 거예요. 오르는 건 이유가 있다. 두 번째 오르는 것은 조합 설립 인가 때 올라요. 그러니까 추진위원회가 구성이 되고 조합 설립 인가가 될 때 또 한 번 올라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사업 승인 인가라고 그래요. 사업 승인 인가. 이때 또 한 번 올라요. 그런 의미에서 은마아파트 가격이 이번에 기대감 때문에 움직이는 것은 이상한 게 아니라 좀 관행적으로 오를 만한 이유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조합 설립이 될 때 움직인다. 사업 시행 인가가 건축 허가거든요. 이게 굉장히 또 시간도 걸리고 복잡해요. 그 다음에 관리처분 인가, 이때 많이 오르거든요. 이거는 이제 관리처분 인가는 권리관계가 확정되는 거예요. 얼마까지 오를까? 기간은 제가 볼 때 입주할 때까지 한 칠, 팔 년은 걸릴 것 같아요. 새 아파트 가격이 지금 강남의 반포에 래미안 원베일리가 서른네 평에 칠십사억이라는 걸 좀 우리는 하나의 근거로 삼을 수가 있어요. 벤치마크로. 이제 뭐 경제가 망가지면 집값도 급락할 수 있겠지만 그런 예외적이고 특별한 걸 아니라 지금처럼 완만하게 집값이 오른다는 가정하에 한 오 년 이후를 생각한다면 지금 음, 은마아파트는 한 칠, 팔 년 입주 때까지 한 십 년을 감안한다면 투자 가치는 상당히 열려 있다라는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